화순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생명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하나쌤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벌써 생태계 단원에서 중단원 일이 끝나고 이번 시간부터는 중단원 이 개체군과 군집 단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교과서는 백칠십 페이지를 펴시고 노트를 준비하셔서 오늘 수업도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 첫 시간에 강조했던 것처럼 생태계 단원에서는 개념이 가장 중요한데 개체군의 개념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우리 개체군은 같은 종의 집단이었다, 다른 종의 집단이었다? 그렇죠. 같은 종의 집단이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토끼가 한 마리가 있다. 우리 토끼 오랜만에 등장 또 했습니다. 자, 여기 토끼가 또 한 마리 있다. 그리고 여기가 토끼가 또 한 마리 있다. 자, 우리는 요런 거를 묶어서 뭐라 그런다? 개체군이라고 한다라고 첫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오늘 개체군의 특징 중에 하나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바로 개체군의 밀도입니다. 개체군 밀도. 자, 여러분, 밀도가 뭐죠? 이 밀자는요, 한자로 했을 때 빽빽할 밀자입니다. 그래서 밀도라는 개념은 빽빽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개체군의 밀도는 어떻게 구하냐? 자, 이 개체군의 밀도는 이 개체군이 살고 있는 공간의 면적분의, 즉 서식 공간의 면적분의 이 안에 몇 마리가 살고 있어? 그래서 위에는 개체수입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개체군의 밀도를 구할 때는 이 개체군이 서식하는 면적분의 개체수라고 말을 하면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서식 공간의 면적이 변하지 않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요, 개체군의 밀도가 언제 높아질까요? 자, 개체군의 밀도가 높아지려면 개체수가 어떻게 돼야겠어요? 늘어나야겠죠? 그럼 여러분, 이 개체군에서 개체수가 늘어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응애 응애 토끼 새끼가 태어나면 개체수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출생. 아가가 태어나면 밀도가 높아질 거다. 그럼 반대로 여러분, 언제 밀도가 감소하겠어요? 토끼 한 마리가 사망했을 때겠죠. 그래서 사망 시에는 밀도가 감소한다. 자, 하나 더 추가를 해보면요. 다른 토끼 집단에서 이 토끼 집단으로 이사를 온 겁니다. 그럴 경우에도 밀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늘어나겠죠? 그래서 하나 더 이입. 다른 곳에서 들어왔을 때, 그럼 언제 밀도가 줄어들겠어요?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을 때겠죠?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이 이출이 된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개체군의 밀도라는 것은 살아가는 면적분의 개체수인데 출생이나 이입 시에는 밀도가 증가하고요. 그리고 사망이나 이출이라는 상황이 일어나면 밀도가 감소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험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만한 땅이 있습니다. 자, 요만한 땅이 있는데 여기에 오십 마리의 토끼가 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땅에 두 배가 되는 땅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땅에는 백 마리의 토끼가 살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땅의 넓이가 두 배다. 자, 그러면 개체군의 밀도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개체군의 밀도를 구하면 면적이 일 분의 개체수가 오십 마리, 일 분의 오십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경우 같은 경우는 면적이 두 배니까 이 분의 개체수가 백 마리니까 백이 되겠죠. 그럼 여러분 이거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오십이죠. 그럼 결국에 이 개체군과 이 개체군의 밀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같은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밀도라는 개념을 볼 때는 면적과 개체수를 항상 동시에 고려를 해야 된다는 점 꼭 짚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개체군의 밀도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시험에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개체군의 생장 곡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개체군의 생장이라고 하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개체수가 증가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즉 개체군을 이루고 있는 개체수가 점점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그래프로 나타낸 것을 개체군의 생장 곡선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토끼가 한 마리 있었는데 자식을 두 마리 낳습니다. 그럼 두 명이 되겠죠? 자, 두 마리가 또 자식을 낳습니다. 네 명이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개체수가 늘어나다 보면 이론적으로는 지수적으로, 지수적으로 숫자가 올라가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가로축은 시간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세로축은 개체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론적으로 한번 그려보자면, 이론적으로 그려보자면 이렇게 지수, 지수생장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수학에서는 이런 걸 지수생장 곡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명과학에서는 이렇게 생장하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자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냐? 이론적 생장 곡선이라고 합니다.
즉, 이론으로는 이렇게 자라야 해 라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개체군이 개체수가 늘어나는 걸 보면 이론적으로 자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자라는지 과학자들이 카운트를 해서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놀랍게도 이론이랑 처음에는 비슷하게 가요. 자, 이론이랑 처음에는 비슷하게 가다가 점점 차이가 벌어지더니 어느 순간이 되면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구간이 오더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이거는 이론적 생장 곡선이라고 했죠. 파란색은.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요것은 실제로는 이렇게 일어나더라는 거야 라고 해서 실제 생장 곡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론적 생장 곡선을 보시면요. 자, 여러분 여기다가 짝대기 하나만큼의 알파벳 뭐랑 비슷하죠? J랑 비슷하죠? 그래서 이것을 J자형 생장 곡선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 생장 곡선은 자, 이걸 보면 약간 구부러져 있죠? 물결져 있죠? 그래서 이것을 S자형 생장 곡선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이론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지수생장을 보여야 된다. 그래서 이 파란색 선을 이론적 생장 곡선 혹은 제이자형 생장 곡선이라고 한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개체군의 개체수가 늘어나는 것을 보면 이렇게 생장을 하더라. 그래서 이것을 실제 생장 곡선이라고 하고 다른 말로 S자형 생장 곡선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왜 실제는 이론과 같지 않을까요? 자, 뭔가 원인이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이론과 실제가 차이가 나는 이 구간, 이 구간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론과 실제가 차이가 나는 이 노란색 영역의 부분을요, 환경 저항이라고 부릅니다. 즉, 환경이 뭔가의 저항을 억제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렇게 자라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험에 이 환경 저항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자, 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저항을 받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여러분, 선생님 상황을 설명해 볼게요. 자, 시간이 갈수록 개체수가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간은 한정되어 있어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비좁겠죠. 그죠? 그리고 서식 공간이 부족해지겠죠. 그리고 먹는 것도 어떻게 되겠어요? 부족해지겠죠. 그래서 첫 번째 원인은 서식 공간과 먹이가 부족해요.
자, 그럼 두 번째. 자, 여러분 먹었으니까 뭐 해야 돼요? 노폐물을 싸야겠죠? 그래서 노폐물은 시간이 갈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증가하는 거예요. 자, 공간도 부족해요. 좁아요. 먹이도 없어요. 그럼 여러, 근데 노폐물은 또 많아요. 그러면은 지들끼리 뭐 할 수 있겠어요? 싸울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 개체 간 경쟁이라고 합니다. 자기들끼리 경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서식 공간이 부족하고 먹이가 부족하고 노폐물이 증가하다 보면 질병 같은 게 걸릴 확률이 커지겠죠. 네 번, 네 번째는 질병과 같은 더 많은 요인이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이러한 네 가지, 이러한 네 가지 요인을 대표적으로 꼽거든요. 대표적인 네 가지 요인에 의해서 환경 저항이 발생을 하고요. 그래서 이론과 실제가 점점 차이가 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실제 생장 곡선이 빨간색으로 가는데 어느 순간이 되면은 더 이상 증가하지 않죠. 이 구간을 한번 볼까요? 자, 우리는 이 구간을 뭐라고 하냐? 자, 실제 생장 곡선이 자라는, 자라는 이 맥시멈 있죠. 이 맥시멈 부분을 환경 수용력이라고 합니다. 자, 조금 어렵지만 다시 한번 환경 수용력. 자, 환경은 이만큼만 수용해 줄 거야. 자, 이 환경에서는 너네 이만큼밖에 수용 못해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개념을 한번 아래다 적어보면 주어진 환경에서 주어진 환경에서 서식할 수 있는 자, 개체군의 최대 크기다. 최대 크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자, 환경 수용력이라는 것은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서식할 수 있는 개체군의 최대 크기다. 그럼 여러분, 만약에 주어진 환경이 변한다면, 예를 들어서 먹이를 더 넣어준다던가, 뭐 노폐물을 치워준다던가 이렇게 하면 환경 수용력이 어떻게 될 수 있겠어요? 증가할 수, 변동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주어진 환경에서는 환경 수용력이 정해져 있다라는 것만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파란색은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자라야 해. 그런데 실제로는 빨간색 모양처럼 자라. 이것을 실제 생장곡선이라고 한다. 자, 그런데 이론적과 실제가 차이가 나는 이 영역을 환경 저항이라고 부르는데 이 환경 저항이 발생하는 대표적인 네 가지 요인이 있다.
자, 그리고 실제 생장곡선이 자랄 수 있는 최대 크기를 환경 수용력이라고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여기다가 여러분 추가로 하나만 더요. 자, 여러분 수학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 학생들이 많겠지만, 자, 여기 이 그래프에 만약에 기울기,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뭘 의미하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 시간에 개체가 증가하는 비율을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울기는 개체수 증가율이다. 자, 그럼 여러분 이 그래프 한번 볼까요? 자, 기울기가요, 처음에 완만하다가 점점 어떻게 됩니까? 점점 급해집니다. 그렇죠? 증가율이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이 지나면요, 다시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완만해지죠. 자, 수학에서 이런 걸 변곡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기울기가 최대가 되는 지점에서 다시 완만해집니다. 그러니까 환경 저항이 점점 커지면서 생장 속도가 둔화되는 거죠. 자, 그리고 점점 하다가 어느 순간 돼버리면 환경 수용력에 도달하게 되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영이 돼버리죠. 그럼 여러분, 기울기가 영이라는 것은 개체수가 증가하는 비율이 영이라는 거죠. 그럼 개체수가 증가하지 않는 걸까요? 아니죠. 자, 여러분, 개체수 증가율이 영이라는 것은 태어나는 만큼 뭐하니까? 죽으니까. 자, 태어나는 만큼 죽으니까 증가율은 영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자, 퀴즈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퀴즈입니다. 방금 우리가 배운 그래프가 여기 나와 있고요. 선생님이 구간 일과 구간 이를 노란색과 초록색으로 색칠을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총 네 개의 문항이 나와 있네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보면 구간 일과 이 중에서 밀도가 더 큰 구간은 어디야? 그 이유는 뭔데? 라고 물어보고 있고요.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일, 이 중에 환경 저항이 더 심한 데는 어딘데? 그 이유는 뭔데? 라고 물어보고 있고요. 자, 세 번째는 개체수 증가율이 더 큰 구간은 어디고 이유는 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일, 이 구간에서 각각 출생률과 사망률을 비교해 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 구간에서는 출생률이 큰지 사망률이 큰지, 이 구간에서는 출생률이 큰지 사망률이 큰지 크기 비교를 하시라는 뜻입니다. 자, 너무 퀴즈가 많죠. 그래서 쌤이 일 번 하나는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 쌤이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구간 일과 구간 이 중에서 밀도가 더 큰 구간은 어딜까요? 자, 구간 일은요, 여기 있고요. 구간 이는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밀도는 어떻게 구했죠? 자, 공간의 면적분의 개체수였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상에서 면적이 일정하다고 가정해보면 개체수가 어디가 더 많죠?
이 구간 일에서는 개체수가 요만큼이죠. 자, 그런데 구간 이에서는 개체수가 요만큼이죠. 그럼 개체수가 이 구간이 더 많기 때문에 밀도는 어디가 크겠어요? 그렇죠. 이 구간이 크겠죠. 이유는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이 구간이 뭐가 더 많으니까 개체수가 더 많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도 한번 풀어보시고 풀어, 푼 즉시 비공개 댓글로 남겨주셔야 선생님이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